비상계엄을 계엄이 아니라 계몽이라고 좀 마치 유행어처럼 이렇게 떠들고 있는데, 이 말을 하신 분이 그 낯익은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.
<laughs> 네.
그 조대현 전 헌법재판관.
네.
저희는 편하게 장로님이라고 부르는데요.
네, 네.
저희가 이제 취재하면서 좀 알게 되신 기독교 대한 감리회 소속 장로신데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인단에 합류를 했죠.
네, 이분이 사실 노무현 대통령과 사법시험 동기라고 하고 과거에 법관 출신이신데 굉장히 전향적이고 진보적인 판결들을 많이 내셔서 별명이 미스터 소수 의견이라고 하셨다고 해요. 노무현 대통령 때 헌법재판관 하시면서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소수 의견을 내시고 진보적인 의견을 내셨던 분인데, 이분이 이제 헌법재판관 퇴임하고 안 좋은 뉴스에 계속 오르내리시면서 흑화를 하셨다. 이런 <laughs> 피드백들이 많이 있었고,
아니 그 전향적이고 진보적인 이 판결을 하신 분이 왜 또 흑화하신 거예요?
뭐 그 내용은 그 감리교 감독회장 사태가 <laughs> 아마 원인이 되는 것 같은데, 우리 사회 존경받는 분들이 이렇게 흑화되게 하는 감리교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감리교라고 하면 너무 싸잡아 얘기하는 것 같으니까 이 교단 정치라고 하죠. 이 교단 정치가 헌법재판관을 지내신 분까지 흑화하게 만드는, 네. 이게 뭔 말이냐면요. 그 조대현 전, 그러니까 저희 장로님을 할게요. 장로님이 감리교의 전문 변호사로 활동을 하신 적이 있어요. 감리교가 한참 시끄러울 때 제가 기억에 남는 장면이 하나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총회 실행부 위원회 이제 목사들 한 삼사십 명하고 앉아, 앉아서 이런저런 막 논쟁을 하고 있는데 앞에 이제 장로님이 서 계신 거예요. 아 그러면 우리 장로님 전문가시니까 우리 교단법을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? 그래서 아 이건 이렇습니다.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목사님들이 장로님이 뭐 교단법을 알면 얼마나 아냐고, 어? 가만히 계시라고. 그러니까 헌법재판관을 지내신 분한테 당신이 알면 얼마나 아냐고 가만히 계시라고. 그러니까 진짜 가만히 계신 거예요. 네. 그러니까 본인이 얼마나 그 안에서 속으로는 정말 와, 예, 예, 헌법재판관이면 그냥 법관의 최고잖아요.
얼마나 가짜는 것들이. 예. 예.
근데 교단에 들어왔더니 정말 일개 장로로 보는 거죠, 목사들이. 거기서 내심 큰 상처를 받으셨던 것 같고, 또 불미스럽게도 나중에 무죄는 나긴 했지만 행정기획실에 문서를 가지러 갔다가 주거 침입죄로 고소를 당하는 보도도 나왔어요.
네. 네. 그 기사 제목이 재판받는 재판관. 네.
네. 이게 참 이게 불명예스러운 거죠. 이게 교단 정치에 발을 들이지 않았다면 예, 겪지 않았을 일인데
그것 때문에 좀 찾아보니까 그 조대현 장로님이 그것 때문에 굉장히 상처를 많이 받으셨던 것 같아요. 나중에 간증 같은 거를 하신 걸 보니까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에게 음성을 주셨다는 거예요. 너의 재판관의 명예를 다 내려놓게 내가 하는 거다. 이걸 통해서. 아, 얼마나 신앙적으로 해석을 하시는지. 그래서 이제 그 사건을 계기로 이제 깨달음이 굉장히 많으셨다고 하고.
깨달음이 많았으면 좋은 쪽으로 가야 되잖아요. 근데 이번에 왜 그렇게?
아, 근데 사실은 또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.
예.
이번 사태 초기 때는 포고령 같은 거 위헌이다.
작년 십이월에 계엄 초기에는 포고령 같은 게 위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고 해요. 그러니까 딱 봐도 이제 헌법재판관 출신이신데 아시는 거죠, 그 정도는. 근데 갑자기 탄핵 심판을 수임하시고 나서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렇기는 한데 어떤 중계를 보던 분이 표정을 보니까 어딘가 모르게 좀 불편해 보인다 이런 평가를 좀 하시긴 했습니다. 그러니까 많은 분이 아직도 그 과거의 성향이나 삶의 궤적 같은 걸 봤을 때 저 자리는 어울리는 자리가 아니다, 저분은 저런 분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좀 하셨던 것 같아요.
이분도 결국에는 이제 계엄은 계몽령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죠?
네네, 그렇습니다. 탄핵 심판 법정에 나오셔서 그런 얘기를 하셨다고 그래요.
아, 좀 마음이 좀 예, 무겁습니다. 귀감이 되고 예, 본보기가 되시던 분들이 이번 비상계엄과 탄핵 사태를 거치면서 뭔가 예, 정체를 드러내는 앞다퉈서 눈치게임, 예, 눈치게임 하듯이 정체성을 드러내는 그런 상황이 있는 것 같아서 여기에 저희가 잘 아시는 장로님마저도 또 이런 걸 보니까
네. 그래서 기억에 남는 댓글이 윤석열한테 고맙다, 뭐 리트머스처럼 이게 다 이게 나온다, 이게 이번에 이번 사태를 계기로 이제 알곡과 가라지가 나온다, 뭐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.
예.
그거 기억에 남네요.
예, 댓글이 그렇다는 겁니다. 예, 뭐 저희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.
예, 저희의 의견과는 무관합니다.
예, <laughs> 알겠습니다.